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필수학 중일 이 권 일 차 방정식 이십 강 들어갑니다. 이십 강은 일 차 방정식의 활용 일 되겠습니다. 자, 지금부터는 이제 활용을 어떻게 할 것이냐 한번 봅시다. 일 번부터 바로 갑니다. 자, 보시면 어떤 수 x를 세 배 한 수는 x보다 구만큼 크다. 어떤 수를 구하시오 이렇게 됐네. 자, 봅시다. 어떤 수 x를 세 배 한 수는 사선 하나 그어주세요. 그래서 어떤 수 x를 세 배 한 수는 배자가 나오면 몇 배, 세 배, 네 배, 배수가 나오면 곱하세요. 그래서 어떤 수 x를 세 배 한 수는 삼 곱하기 x 이렇게 쓰시고요. x보다 얘가 삼 엑스를 한 게 x보다 얼만큼? 구만큼 크니까 작은 쪽에다가 구를 더해줍니다. 오케이. 얘가 크기 때문에 이 x가 작으니까 작은 쪽에다 구를 더해줍니다. 그래서 식을 완성하시고 그 다음 이항하셔갖고요. 일로 이항하셔서 마이너스 x 쓰시고 구 내려오시고, 그죠? 그래서 계산하셔서 이 엑스는 구, 양변에 이로 나눕니다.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어떤 수는 이분의 구가 되겠습니다. 자, 쌤이 문제를 두 번씩 읽습니다. 자, 갑니다. 어떤 수의 다섯 배에서 칠을 뺀 수는 어떤 수의 두 배에 오를 더한 것과 같다. 처음 수를 구하시오. 다시 갑니다. 어떤 수의 다섯 배에서 칠을 뺀 수는 빗금 하나 치시고요. 어떤 수의 몇 배? 두 배에서 오를 더한 것과 같다. 처음 수를 구하라. 자, 처음 수라는 건 누굴 말하냐면 어떤 수를 말합니다. 자, 갑니다. 어떤 수의 다섯 배니까 어떤 수 x에다 오를 곱하신 다음에 오를 곱하신 다음에 칠을 뺀 수니까 칠을 빼세요. 얘는 얘는 어떤 수의 몇 배? 두 배니까 x에다 얼마를 곱합니까? 이를 곱합니다. 그래서 이 엑스에다가 얼마를 더한 것 같다? 오를 더한 것과 같다. 이렇게 되시겠네. 그죠? 자, x는 어디로? 좌변으로, 숫자는 우변으로 이항하시고요. 그래서 이 엑스 마이너스 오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되시고 오 내려오시고 마이너스 칠 이항하셔서 플러스 칠. 그래서 오 빼기 이가 되니까 얼마? 삼 엑스가 십이 돼서 x가 사 되겠습니다. 오케이. 그 다음, 그 다음 문제 갑니다. 어떤 수보다 오 작은 수의 몇 배는? 세 배는 구와 같다. 다시 갑니다. 어떤 수보다 오 작은 수의 세 배는, 자, 밑금 하나 쳐주시고 구와 같다. 자, 어떤 수를 x라고 놓으시면 어떤 수보다 오가 작으니까 일단은 어떤 수에서 오를 뺀 다음에 이 녀석의 몇 배? 세 배니까 이 가로를 치시고 여기에 몇 배? 삼을 곱해야 된다. 이렇게 되시겠죠. 얘는 누가 같다? 구와 같다. 오케이. 쓰시고 양변에 얼마? 어째 삼을 분배 법칙 해준다. 그래서 삼 엑스 마이너스 십오는 오에서 마이너스 십오 이항에서 플러스 십오 내려옵니다. 내려오시니까 이십사에서 삼을 나누시니까 얼마? 삼, 팔이 오케이 이십사. 그래서 어떤 수는 팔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 문제 가시면은 연필 삼십육 자루에서 즉 X자루를 빼면 X자루의 두 배가 된다. 몇 자루를 뺐는지 구하시오. 이렇게 됩니다. 다시 연필 삼십육 자루에서 X자루를 빼면 일단 빼봅시다. 이렇게 빼면 X자루의 몇 배? 두 배가 된다. 오케이. 자, 연필 삼십육 자루에서 X자루를 빼면, 자, 뺐습니다. 했더니 X의 몇 배? 두 배니까 배자가 나오면 뭐해라? 곱해라. 얘가 된다. 이렇게 되시겠죠? 그래서 이번엔 X 마이너스 X를 일로 이항하시면 플러스 X니까 삼 엑스가 됩니다. 삼 엑스가 삼십육이니까 좌변과 우변을 바꿔 있어서 삼 엑스는 삼십육 쓰시고요. 양변에 삼을 나누시니까 X가 십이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십 강은 자, 일 차 방정식 활용 일이었는데 자, 이십일 강부터는 조금씩 조금씩 자, 활용이 어려워지겠습니다. 자, 수고하셨습니다. 이십일 강에서 뵙겠습니다.